먹방 갈게요. 이 비주얼. 음. 난 뭔가 진짜 한식이랑 막 찌개, 찜 이런 것도 되게 좋거든요. 신선, fresh하고 뭔가 라이트한 걸 굉장히 좋아해.
뭔 소리야, 김치찌개도 fresh한데.
김치찌개 fresh하고 너무
어떻게 오셨죠?
어떻게요? 차 타고.
차, 차 타고?
제가 진짜 김치찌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
한 달에 스물다섯 번을 먹어요?
네, 뭐 김치랑 돼지고기랑 두부 추가를 무조건 해요. 팬분들 응원도 있지만 김치찌개가 없었으면 제가 항상 먹는 게 있거든요.
양파 넣으면 좀 달아져요. 네.
거기는 양파가 없었어요.
양파 없었어요? 파?
파는 있었어요.
파 넣어야 되고, 내기.
네. 치즈는 별로 안.
그다음에 그 혹시 면이나 이런 걸 넣었나요? 네.
감사합니다.
네. 삼겹살 좋아요? 목살 좋아요?
집안이 많으면 좀, 아, 여기는 좀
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편인가요?
맛있는
맛있는 음식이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 자르면은 네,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한번 같이 볶아줄게요. 이대로 먹어도 맛있죠. 김치찌개 다음으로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? 네.
낙지 단단히
두부도 같이 넣어줄게요. 모든 게 많이 들어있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
음, 와, 맛있어요.
맛있어요? 부드러워요?
와,
먹었던 김치찌개 이런 들어갈 수 있나요?
무조건 일 위예요.
무조건 일 위예요? 아, 그 정도요?
인생 김치찌개예요.